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노랜드 김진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보노랜드 플랫폼 이 점 영 버전이 출시가 돼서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과거에는 지도 기반형 유아이였습니다. 그런데 홈 기능이 추가가 되면서 아이콘화로 변경이 됐죠. 좀 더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 사용 방법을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설 내놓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를 매각하시려는 원장님들이 신청해 주시면 되거든요. 매물 접수를 클릭하시면 매물 접수 박스가 나타납니다. 매각하고자 하는 시설에 대한 정보를 간단하게 입력해 주셔서 접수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 담당 중개사가 개별적으로 전화를 드려서 시설을 방문해서 매물 접수를 받고 광고를 진행해서 매수자를 연결한 후에 계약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매물을 매각하시고자 하는 원장님들이 접수해 주시면 되고요. 비밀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보수적으로 광고를 진행하고 매물을 브리핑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홍색 박스를 보시면 전국 시설 리스트라고 있거든요. 보러 가기를 클릭하시면 전국에 있는 요양원과 주간보호센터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경기도를 클릭해서 수원시 영통구를 클릭해 볼게요. 영통구를 한번 클릭하게 되면 현재 동그라미가 나타나죠. 등급 판정받은 어르신 대비 시설수가 많냐 적냐를 나타냅니다. 영통구 같은 경우는 파란색 원이 나타났죠. 시설수가 비교적 적다라는 겁니다. 빨간색으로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시설수가 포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수원시 영통구 시장 조사 기능이 나타납니다. 고령인구라든지 등급 인원이라든지 요양시설 이용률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깊게 들어가서 망포동을 클릭하시면 망포동에 있는 시설이 나타납니다. 단독이라는 거는 단독 요양원을 말하는 거고요. 주야는 주간보호센터, 상가는 상가요양원, 상세 보기 누르면 이 요양원에 대한 상세 정보가 나타납니다. 이건 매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전국 시설 리스트입니다. 내가 창업하려는 지역에 시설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분포되어 있는지, 베드수는 얼마나 되는지를 이 기능을 통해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보노랜드 매물 보기입니다. 보러 가기를 클릭하시면 저희 보노랜드에서 보유하고 있는 전국에 있는 매물을 한눈에 볼 수가 있거든요. 왼쪽에 보시면 매물이 뜹니다. 이 매물은 요양원을 나타내는 거고요. 주간보호센터 매물을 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주간보호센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신규 사업지를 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신규 사업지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신규 사업지는 단독 시설을 만들어 놓고 분양하는 요양원이라든지 상가를 리모델링 해놓고 판매하는 시설이라든지 시설이 가능한 토지 또는 사업지를 매물로 올려놓은 겁니다. 신규 사업지는 그렇게 파악하시면 됩니다. 경기도 지역의 매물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경기도를 클릭하시면 돼요. 지도상에서 경기도를 클릭하셔야지만 경기도에 있는 매물 리스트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도 유아이상에서 충청남도를 지정해 놓으면 이 충청남도에 있는 매물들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상에서 잘 설정을 해 놓으신 후에 매물을 보셔야 됩니다. 보고자 하는 지역의 지도상의 위치를 당겨서 보거나 그 지역을 클릭해서 보거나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보노랜드는 매주 매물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지역 알림이라는 이 글씨가 있죠. 클릭하시면 지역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알림을 받고자 하는 지역을 클릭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원하는 지역에 매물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카톡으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도상에서 초기화를 시키고 싶다라는 분들은 보노랜드를 클릭하시면 초기화가 됩니다. 홈으로 돌아가서 한 칸 내려와 보면 이달의 급매 매물 추천이 있는데요. 저희 보노랜드에서 매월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급매 매물이거나 대출이 잘 나오거나 권리금이 없거나 이런 매물들을 한 달에 한 번씩 저희가 추천해서 업데이트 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와보시면 최근 등록 매물이 있습니다. 저희 보노랜드가 최근에 업데이트한 순서대로 매물이 정렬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칸 더 내려와서 최근 본 매물이 있죠. 최근 본 매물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지만 볼 수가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경기도 광주시 매물을 상세 정보 보기를 클릭해 볼게요. 관심이 있어서 이 매물을 이렇게 쭉 봤어요. 다시 홈으로 돌아와 보면 제가 최근에 본 매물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다시 찾을 필요 없이 최근에 본 매물들은 회원가입만 하시면 볼 수 있도록 업데이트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내려와서 이달의 특강인데요. 저희 보노랜드에서는 매월 창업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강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내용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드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보노웰라이프 복지연구가 있습니다. 저희가 침대, 상두대 이런 것들을 도매가로 드리고 있어요. 도매가 구매하기를 클릭하시고 구매 의향서를 작성해 주신 다음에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저희 담당자가 가격이라든지 상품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드리거든요. 침대, 상두대 이렇게 있거든요. 침대의 경우는 쓰리모터 저상 침대입니다. 도매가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출하기 클릭하시면 저희 직원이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어린이집 리모델링 원스톱 서비스는요. 저희 보노랜드에서 어린이집을 전문으로 리모델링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거든요. 간단하게 견적을 받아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쉬운 견적 받아보기를 클릭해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 네 가지 아이콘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클릭하시면 컨텐츠를 보실 수 있고요. 보노랜드 인재 채용, 저희 보노랜드에서는 영업사원을 상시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력을 기재해 주시고 이 첨부 파일에는 사진을 첨부해서 지원하기를 눌러주시면 저희 인사 담당자가 전화를 드릴 겁니다. 언론 속 보노랜드와 에프에이큐는 한번 살펴보시고요. 우측 상단에 수익 계산기라고 있어요. 이 수익 계산기를 클릭하시면 세 가지 계산기가 나타나는데, 첫 번째 계산기는 내가 시설을 창업할 때 비용과 수익이 얼마나 들어가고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고요. 신규 시설 인원 산출 계산기는 어떤 부동산에 요양원을 하려고 한다 또는 주간보호센터를 하려고 한다, 몇 베드가 나오는지를 파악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장기요양기간 예상 가산금이 있죠. 그 가산금 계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 기능을 잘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희 보노랜드 플랫폼 이 점 영 버전이 출시가 됐고요. 저희 보노랜드는 계속해서 플랫폼을 고도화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